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번 주 나스닥 증시에서 중요한 이벤트들을 요일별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서 이번 주는 어떻게 흘러갈 것 같은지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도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시작 전에 멤버십 회원분들께 공지사항 하나 전해드리자면요. 저는 오늘 밤 열 시 사십 분에서 열한 시 사이에 멤버십 게시글을 올리면서 새롭게 매수할 만한 게 있다면 바로 매수하도록 할 테니까요. 평소 저의 실시간 매수 매도와 장중시장 분석을 참고하고 계신 멤버십 회원분들은 해당 시간에 멤버십 게시판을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영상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월요일입니다. 오늘 발표하는 주요 경제 지표로는 이월 소매 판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오늘 나오는 지표는 증시의 호재로 작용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생각하냐면요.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시행되기 전에 물건을 많이 사재기해두고 있다는 게 최근 발표된 많은 경제 지표들에서 이미 다 확인이 됐고, 특히 최근 발표한 씨피아이와 피피아이도 예상치를 하회한 수치가 나왔지만 상품의 한정에서만큼은 가격이 오르고 있는 부분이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또 월마트랑 코스트코도 올 한해 가이던스를 보수적으로 제시하면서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가 빠지긴 했지만 적어도 이번 분기 실적은 엄청나게 잘 나왔거든요. 이 모든 상황을 종합해 봤을 때, 그리고 결정적으로 소매 판매는 판매량이 아닌 판매액으로 수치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것저것 다 따져봐도 저는 솔직히 소매 판매량 자체도 늘었다고 보지만 이게 설령 아니라고 해도 상품의 가격이 비싸졌기 때문에라도 전체적인 소매 판매액이 늘어서 이번 수치는 예상치보다도 높게 나올 확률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소매 판매가 예상치를 상회한 수치가 나오면 현재 시장에 퍼져 있는 경기 침체 우려를 지울 수 있기 때문에 증시에도 좋게 작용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오늘은 엔비디아의 지티씨 이공이오가 개막하는 첫날이기 때문에 이 부분 역시 증시에는 좋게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에 발표하는 주요 경제 지표로는 이월 산업 생산이 예정되어 있고요. 새벽에는 이십 년물 국채 입찰이 예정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에 발표하는 주요 경제 지표는 딱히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하지만 이날은 매우 중요한 게 삼월 에프오엠씨가 열리는 날입니다. 저는 지난주에 올린 영상에서 말씀드리기도 했지만 이번 에프오엠씨는 증시에 좋게 작용할 확률을 좀 더 높게 보고 있습니다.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며칠 전에 증시 분위기가 되게 안 좋았을 때 파월이 등장해서 증시의 분위기를 순식간에 반전시킨 적이 있었잖아요. 그때 이런저런 비둘기파적인 메시지를 전하면서 시장이 좋아할 만한 말들을 많이 해줬었는데 그 이후로 딱히 많은 시간이 흐른 것도 아니고 또 심지어 그 사이에 발표된 경제 지표들은 더욱더 파월이 비둘기파적인 메시지를 낼 수 있게 정당성을 부여해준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번 에프오엠씨에서 갑자기 파월이 매파적으로 돌변할 가능성은 낮다고 보고요. 증시에 유리한 판이 깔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에 발표하는 주요 경제 지표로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와 기존 주택 판매 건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날은 퀀텀 데이라고 해서 양자 컴퓨팅을 주제로 한 이벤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엔비디아 지티씨 이공이오의 피날레를 장식하는 이벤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날 디웨이브 퀀텀, 아이온큐, 리게티, 그리고 아마존의 양자 컴퓨팅 서비스인 에이더블유에스 퀀텀과 마이크로소프트의 양자 컴퓨팅 서비스인 마이크로소프트 퀀텀의 주요 인사들이 참여해서 양자 컴퓨터의 현재와 미래에 대한 비전을 공유할 예정입니다. 해당 이벤트에 대한 기대감은 이미 지난주 금요일에 상당 부분 반영된 감이 있지만 또 이번 주가 좋은 분위기 속에 흘러간다면 목요일에 한 번 더 양자컴 관련주들이 수혜를 받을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날은 장후에 마이크론, 나이키, 페덱스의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에 발표하는 주요 경제 지표는 없습니다. 네, 그럼 슬슬 정리하자면요. 이번 주는 증시의 호재로 작용할 것으로 기대되는 이벤트들이 꽤 많아서 갑작스러운 변수가 튀어나오지 않는 한 웬만하면 나스닥 증시는 좋게 잘 흘러갈 것 같고, 저 개인적으로도 매매를 좀 더 활발하게 진행할 수 있는 판이 잘 깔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럼 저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밤 열 시 사십 분에서 열한 시 사이에 멤버십 게시물을 올리면서 새롭게 매수할 만한 게 있다면 바로 매수하도록 할 테니까요. 평소 저의 실시간 매수 매도와 장중시황 분석을 참고하고 계신 멤버십 회원분들은 해당 시간에 멤버십 게시판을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구독자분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은 오늘 밤에 미국장 시작하면 그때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